안녕하세요. 강남구 무장애 여행지를 탐방하는 휠링 강남입니다. 무장애 여행지란 물리적, 사회적 장벽 없이 장애인, 고령자, 어린이, 영유아 동반자 등 관광 약자들이 편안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곳을 말합니다. 오늘은 삼성동에 위치한 스타필드 코엑스몰 별마당 도서관을 소개해드려 합니다. 별마당 도서관은 영동대로 오백십삼 스타필드 코엑스몰 지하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별마당 도서관은 휴식과 만남, 그리고 책을 주제로 소통하는 문화 감성 공간입니다. 접근 공간, 스타필드 코엑스몰이 전체적으로 평탄 구간으로 되어 있어서 휠체어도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일 층 출입문이 여닫이로 되어 있어서 도움이 필요합니다. 진입 공간, 입구가 넓어서 출입하기 편리합니다. 스타필드 코엑스몰 키오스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동 공간, 로비가 넓어서 이동하기 편리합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한쪽에만 설치되어 있어서 반대쪽으로 가려면 일 층 바깥을 돌아서 이동해야 합니다. 위생공간, 스타필드 코엑스몰의 넓은 장애인용 화장실을 갖추고 있습니다. 다음은 별마당 도서관을 탐방한 휠체어 이용자의 소감입니다. 여유롭게 책도 보고 멋진 조형물을 구경하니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 지역사회 내에 누구에게나 열린 문화 공간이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강남구에서 누구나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는 무장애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별마당 도서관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. 힐링 강남의 무장애 여행지 탐방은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